협조를 해주셔야죠. 그거에 대한 제재를 하겠습니다.
예, 예.
아, 그건 당연한 것이고요.
지금 일단 재판이 되었어요.
계엄 선포를 한 사실, 담화문 전문, 포고령 일 호가 발표된 사실, 그것들은 이제 당시 방송 뉴스를 통해서 실시간 보도되었는데 피청구인 측에서는 이러한 사실이 있었다는 것 자체를 다투시는 건가요? 아닌가요?
그건 이제 사실관계 주장이 조금 이렇게 이게 저 지금 증거나 이런 것들이 어, 확인되지 않는 상황에
음. 그러니까 비상계엄을 선포한 사실은 인정을 하시는 거죠. 그러니까 그, 그날 네. 우리가 다 뉴스에서 봤지만 네. 뉴스에 나온 대로 아닌가요?
그건 저희 답변서에 그, 그 내용은 사실관계를 정리를 네.
네.
저
그거는 크게 다툴 여지는 없어 보이긴 합니다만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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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러니까 그 자체에 대해서는 다투지 않는다. 그렇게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. 네.
그 저희가 그 여기 대항할 수 있는 그 시간적인 여유도 조금 좀 촉박한 그렇게 진행하는 어떤 재판장님들의 그저 그 저희 입장을 좀 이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음. 대통령 탄핵 사건이 다른 어떤 사건보다도 더 중요하죠.
예, 예, 예,
당연히. 그러니까 가장 시급하고 빨리 해야 되는 사건부터 하는 거라서 우리 재판관 회의에서 먼저 이걸 하자라고 했던 것이고요.
예, 예,
이 헌법 질서를 유지하고자 하는 것이 제일 큰 목표입니다. 그쪽에 어떤 개인적인 권리 보호를 형사소송만큼은 보장해드리기가 어렵습니다.
예,
신속하게 탄핵 심판을 진행을 한다는 것이고요.
예,
그리고 협조를 해주셔야죠. 저희가 봤을 때 이건 충분히 할 수 있는데 안 하시거나 뭐 이렇다고 하면 저희는 그거에 대한 제재를 하겠습니다. 아, 그건 당연한 것이고요.
예, 예. 그 그냥 저 저희가 준비하는데 지금 변호인단 수도 워낙 적고 지금 저희가 지금 뭐 그 저희 입장을 좀 고려해가지고 잡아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
네. 네.